안녕하세요. 서은희의 굿이야기입니다.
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 또 어떤 띠를 또
이제 남아있는 띠들이 닭띠, 개띠, 돼지띠.
네, 네,
이 닭띠들 굉장히 영리합니다.
음,
모든 띠가 다 영리는 하죠.
네네네, 그렇죠.
근데 닭띠들이 좀 유별스럽게 영리한 면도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조금 좋으신 거. 예술가 같은 기질도 굉장히 좋으세요. 그래서 뭐 이제 그림을 한다든가, 약간 이제 음악을 한다든가, 뭐 우리가 피아노하고, 네, 이것도 굉장히 잘 맞고, 뭐 미술하고, 이렇게 아이들을 가리키면서 자기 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적도 굉장히 잘 맞으시고, 또 이런 분들이 잘 할 수 있는 거, 결혼 상담소 같은 거,
음, 네, 네, 음, 네네, 음,
뭐 상담을 하고 또 인연을 연결시켜주는 이런 일을 하셔도 굉장히 조금 잘 맞으세요.
음,
또 이분들이 약간 이제 우리가 보험, 설계, 이런 것도 이제 굉장히 잘 맞으시고, 밖에 나가서 강의를 한다든가, 이런 직업도 굉장히 조금 잘 맞으세요.
네, 음, 음, 음,
재주들이 조금 있으셔가지고, 우리 이제 샵을 하거나, 뭐 피부샵, 미용실, 뭐 이런 것도 잘 맞으시고, 이분들한테 또 좋은 거, 의사를 하시면은 <laughs> 굉장히 좋으세요.
음, 의사요.
예, 의사 직업도 굉장히 잘 맞으시고, 특히나 뭐 치과 같은 거 있죠.
네,
그런 것도 이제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잘 맞는 직업 중에 하나예요. 또 이분들한테 약간 이제 조심해서 이제 넘어가셔야 되는 수가 딱 찬수.
네,
50대를 올해가 그렇게 뭐 재밌지는 않으셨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올해 조금 넘어가시면은 조금, 좋으실 것 같아. 왜 50은 조금 좋지가 않으시고, 또 이제 봤을 때 42 요때가 좀 별로 좋지가 않으세요.
음, 네, 음,
그렇게 좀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, 개띠들. 개띠들 안 좋죠. 영특한 머리는 많이 가지고 있어서 예술 분야 쪽에 굉장히 많이 하세요. 예술 분야 쪽에 굉장히 많이 하셔서 뭐 국악을 하시는 분, 또 음악을 하시는 분, 뭐 연예인들, 외우면은 연예인 기질이 굉장히 많으신 분 중에 또 띠가 개띠들에 많이 속해져 있어요.
음, 네, 음,
또 이런 분들한테 좋으신 거는 또 이제 건축 쪽의 일도 굉장히 건축 디자인, 뭐 광고 디자인, 뭐 의상 디자인, 이게 약간 디자인 반짝이는 머리를 쓰시는 일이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좋으시고요.
음,
또 하나 종교인도 굉장히 많으세요.
어, 네.
그래서 이렇게 무당도 많이 계시고,
네. 아, <laughs> 아, 개띠 분들이요?
예, 무당도 많이 계시고, 또 하나는 이제 목사님도 많이들 계시고, 종교적으로 이제 봉사하시는 일들이 더 많이 계시는 분 중에 하나의 띠 중에 하나예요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예술적인 일을 많이 하시는 건 다 잘 맞으세요. 그러니까 집안의 인테리어 같은 것도 이분들한테 굉장히 잘 맞으시고, 자, 이분들한테 안 좋은 거, 내 수 진짜 안 좋아요.
음,
44, 수가 굉장히 안 좋은 수니까는 내 수를 굉장히 많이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으시고, 또 하나 37수가 좋지 않습니다.
음, 음,
7수 별로 좋지 않으니까 잘 넘어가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
네네.
또 마지막에 돼지띠들.
돼지띠.
돼지띠들이 굉장히 감수성이 풍부해요. 그래서 이 돼지띠들은 1000가지 재주가 있다 그래. 그래서 재주는 굉장히 많은데 한 가지만 열심히 해라.
네.
한 가지만. 근데 보통 이제 이것저것 많이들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직업 변동들이 조금 많이 생겨가지고 내가 알고 있는 거는 10가지, 20가지를 너무너무 잘하는데 한 가지를 완벽하게 못할 수가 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한 우물만 파시면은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좋으신데 신경적으로 약간 조금 예민한 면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예민함을 조금 완충을 하시는 게 조금 좋으실 것 같아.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계시지만은 편집 일, 방송의 분야에 대해서 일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잘 맞으시는 부분 중에 하나고, 또 하나는 경찰 이런 것도 굉장히 잘 맞으세요.
네. 네네.
그리고 법원 공무원, 변호사, 검사 이런 쪽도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잘 맞고, 또 하나 음식점을 하면은 물에 관련된 음식을 하면 굉장히 좋으세요.
음, 음,
예를 들어서 횟집,
네. 아, <laughs> 예, 예.
일식집, 이런 거 굉장히 또 잘 맞으시고, 또 이분들한테 또 잘 맞는 거 의류, 옷에 관련된 일.
의류요. 음,
그래서 옷에 관련된 일을 하셔도 이런 분들한테 굉장히 잘 맞으세요.
음.
자, 특히 많이 이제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되는 수가 8수예요. 8수 잘 넘어가셔야 되고, 이제 48, 58, 이때 약간 조심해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